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코로나 양극화 극복을 위해 유럽 국가들이 운영하는 코로나 이익 공유제 도입을 검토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십일일 오전 당 최고위원회에서 지금은 코로나 양극화 시대다. 고소득층의 소득은 더 늘고 저소득층의 소득은 오히려 줄어드는 케이자 모양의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다며 유럽 국가들에서 코로나로 많은 이득을 얻는 계층이나 업종이 이익의 일부를 사회에 기여해 피해가 큰 쪽을 돕는 다양한 방식을 우리 사회도 논의해볼 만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국내에서 수탁, 위탁 기업들 사이에 시행 중인 성과 공유제를 언급하면서 그런 상생협력이 공동체를 지속 가능하게 한다. 일부 선진 외국이 도입한 코로나 이익 공유제를 강제하기보다는 자발적 참여를 유도하며 도입하는 방안을 당 정책위원회와 민주연구원이 시민사회, 경영계 등과 함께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낙연 대표가 해결책의 일환으로 언급한 이 공유제에 대해서 이낙연 대표 관계자는 코로나로 주식시장 등 이익이 증대된 쪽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 쪽도 있다며 코로나로 인해 이익이 발생한 부분을 어떻게 사회가 공유할 것인가, 시장을 그쪽으로 유도해야 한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민주당은 대기업이나 비대면 플랫폼 기업 등 코로나 시대에 상대적으로 호황을 누린 기업이 자발적인 이익 공유를 유도하기 위해 세제, 금융 혜택 등 제공하는 방안을 검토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양극화 해소를 위해 도입을 검토 중인 유럽식 코로나 이익 공유제를 두고 정치권에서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업의 선의에 기대는 방식으로는 실효성을 거두기 어렵다는 진보 진영의 지적과 함께 정부가 져야 할 부담을 기업에 떠넘기는 책임 회피 정책이란 비판이 보수 야권에서 나오는 실정입니다. 십이일 인천시향을 찾은 이낙연 대표는 전날 언급한 이익 공유제의 모델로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던 협력 이익 공유제를 제시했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이날 인천시향에서 기자들과 만나 협력 이익 공유제 내용을 보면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공유를 유발한 방식이 있었다며 그런 방식을 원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대상 업종에 대해서는 특정 업종을 거론하는 것은 아직 빠르다, 조사가 있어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에 담겼던 협력이익 공유제는 대기업, 중소기업이 공동 노력으로 달성한 이익을 사전에 약정한 대로 나누는 제도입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정부 여당이 도입을 추진했으나 반시장적이라는 야당과 재계 반발로 법제화되지 못했습니다. 당 관계자는 초과이익공유제는 좌초됐고 성과이익공유제는 이미 시행 중이며 다만 제조업 중심이고 원가 절감분에 대해서만 나누다 보니 공유 액수가 너무 적다며 기존에 제한됐던 협력이익 공유제를 플랫폼 기업과 유통기업에 적합하게 업그레이드하는 게 이낙연표 협력이익 공유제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비대면 거래의 활성화로 큰 수익을 거둔 네이버, 카카오 등 플랫폼 업종의 기업들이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방식은 세제 혜택과 행정적 지원 등의 인센티브로 자발적 참여를 유도하는 형태가 유력합니다. 당 일각에서는 자발적 기여를 유도하는 것과 별개로 이참에 온라인 플랫폼 기업들에 대한 규제 조처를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벌써 규제 법안 마련에 돌입한 의원들도 있는데요. 신영대 민주당 의원은 쿠팡, 마켓컬리, 신세계 쓱배송, 비마트 등 자체 물류센터를 기반으로 주문 배송 서비스를 하는 온라인 플랫폼을 규제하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상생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들의 사업 확장으로 중소상공인이 피해가 예상되면 사업 품목과 영업시간을 조정하는 등의 규제에 나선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말하는 이익공유제에 대해선 진보 진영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장혜영 정의당 원내대변인은 이날 오후 국회 소통관 브리핑에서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깎아주는 임대인에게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착한 임대인 정책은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며 지금 정부 여당이 해야 할 일은 국민의 선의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사회연대를 제도화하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캠페인이 아니라 입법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장혜영 정의당 원내대표 대변인은 이날 특별재난연대세 도입과 소상공인 영업손실보상법 등을 오는 이월 국회에서 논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장혜영 정의당 의원은 지난해 십일월 코로나 양극화를 해결할 특별재난연대세의 도입을 위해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특별재난연대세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경제 구조적 변화로 인해 전년보다 소득이나 영업이익이 크게 늘어난 개인, 법인, 그리고 초고소득자와 대기업의 향후 이 년간 한시적으로 세금을 오 퍼센트 더 부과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걷힌 국세의 절반은 재난관리기금에, 나머지 절반은 고용보험기금에 적립됩니다.
장혜영 정의당 의원은 함께 발의한 소상공인 영업손실 보상법은 정부와 지자체의 영업정지 명령으로 손실을 본 소상공인에게 임대료 등을 보상토록 하는 감염병 예방법 개정안을 가리킵니다. 보수 야권은 민주당의 이익공유제 제안에 경제 주체의 팔목을 비틀어 이익을 환수하려는 의도라고 반발했습니다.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날 오후 온라인 정책 간담회에서 일자리는 기업과 민간이 만들어야 하는데 각종 규제로 기업의 손발을 묶어놓고 한술 더 떠 코로나십구 이익 공유제까지 한다고 한다며 경제주체의 팔목을 비틀고 이익까지 환수하겠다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종배 정책위원장도 이날 원내대책회의에서 사회적 약자를 돕는 것이 미덕이지만 집권 여당이 관권하는 것은 겁박에 불과하다며 이익공유제는 자신들이 경제 실패를 국민 편가르기로 모면하겠다는 얄팍한 술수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낙연의 코로나 이익공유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듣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